네, 반갑습니다. 김트롤입니다. 오늘 제가 벤디와 잉크기계를 하는 이유는 이미 했지만 어, 이 게임이 고퀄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전보다. 그리고 또 두 번째 이유는 이 게임에 이스터에그가 있답니다. 궁금하잖아. 보러 왔습니다. 바로 가시죠. 뭐 알잖아요. 일단 빠르게 진행할게요.
So this is the ink machine, huh?
응, 알았어.
Wonder how you turn it on.
책, 책 위치 알아봤어. 응, 떨어져 이거. 점프 키도 알고요. 잠시만. 자,
Alright, how do I get this to work?
자, 여러분들은 아실 거예요. 여기다 물건을 두는 거. 시간 관계상 빨리 감기 진행하도록 할게요. 아이, 깜짝이야.
Who put this here?
자, 드디어 여섯 개가 모두 다 모였습니다. 이 여섯 개가 이제 다 모였으면 이제 버튼을 누르러 가야 돼요. 버튼 누른 곳이 어디더라? 이쪽이었던가? 아닌데? 이쪽이다, 이쪽. 그래, 이쪽이야. 맞아, 여기, 여기. 아닌가? 아, 깜짝이야, 이씨. <laughs> 아, 쟤는 언제 와도 놀라. 아, 진짜. 또 한 방 먹었네? 아, 깜짝이야, 이씨. 자, 이거를 눌러요. 버튼을 누른 다음에 뭔 소리냐?
아, 이 게임이 더 고퀄이 돼버렸어. 더 무서워졌어. 자, 전원이 들어왔죠? 전원이 들어왔으면 저거를 레버를 이제 달, 내려요. 네, 불이 다 꺼질 겁니다. 그럼 여기까지는 그냥 벤디와 잉크기계의 게임 방식이랑 똑같죠? 찾고 누르고 당기고. 근데 그 다음부터예요. 여기로 가요. 이 불쌍한 친구 저기 뭐 피가 튀어나온 것 같은데? 아닌가? 잉크인가? 이 친구 뒤로 가면
What the heck is this?
짠! 이게 이스터에그입니다. 이 친구 벽 뒤로 가면 제작자가 이런 식으로 이스터에그를 남겨놨어요. 목적은 모르겠는데 이렇게 이스터에그를 남겨놨어요. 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김트롤이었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유튜브 좋아요, 구독, 아프리카로 오셔서 추천과 즐겨찾기, 트위치 팔로잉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 야, 솔직히 내가 이거 보고 놀라겠냐? 응? 이미 한번 보고, 어? 이미 한번 봤고 그닥 놀라지도 않을 거 아니냐. 이미 플레이를 했는데. 야, 더 고퀄되면 뭐하냐. 안 쫄아, 안 쫄아. 진짜 안 쫄아. 봐봐, 잉크기 여기 막혀있고, 거기 있으면 벤디가, 어머야! 야, 더 무서워졌어! 야! 야, 씨! 야, 솔직히 내가 이거 보고 놀라겠냐?
야, 솔직히 내가 이거 보고 놀라겠냐?
뭐야, 뭐야. 아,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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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와, 씨. 야, 씨. 야, 게임 미쳤는데? 와. 와. 와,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제가 전에 했던 거랑.
This will definitely come in handy.
근데 뭔가 달라졌어요, 게임이.